저희 그 온로봇의 최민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발표할 주제 내용은 협업 어플리케이션의 진화와 더 쉬워진 로봇 활용에 대한 내용을 위주로 할 거고요. 작년에도 제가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때는 저희가 그 로보틱스 컨퍼런스였어요. 근데 올해는 지능형 로보틱스 컨퍼런스라고 해서 앞에 지능형이라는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 이슈 중에 하나가 챗 지피티죠. 그러니까 머닝, 머신러닝 기술의 그 발전이 그 개개인한테 이제 느껴질 수 있는 시대가 이제 왔고, 그러한 내용들이 기반으로 이제 사회가 점점 변화되고 있는 게 있는데, 제가 십 년 아니죠. 십 년이 아니죠. 제가 처음에 이 자동화 업계에 발을 들였을 때만 하더라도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가 스마트 팩토리라는 내용이 전혀 언급되지 않았어요. 그게 나오기 시작한 게 한 십 년 전이었거든요. 그때 그런 개념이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무슨 소리야, 뭐 아니면 과연 그런 게 되겠어, 이런 시대였는데, 지금은 이제 누구나 다 산업, 어, 스마트 팩토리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이라는 기반으로 기술이 많이 진화되고 현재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부터 말씀드릴 것들은, 어, 그 다음 이야기가 되고요. 저희가 그런 내용으로 시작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좀 말씀드릴 건데, 작년 이 자리에서는 제가 뭘 말씀드렸냐면 시장 환경과 로봇 시스템 도입의 필요성을 얘기를 했었고요. 근본적으로 생산 가능 인력, 연령이 줄고 있죠. 한국의 출산율이 역대 최저로 달리면서 이 자동화 산업계에 들어오는 젊은 친구들이 별로 없습니다. 실제 최근에 그 현업에서 많은 그 고객이나 아니면 파트너분들하고 얘기를 나눌 때마다 사람 구하는 게 힘들다고 하는데, 많은 전문 인력들이 어, 공대를 졸업하더라도 아이티 베이스, 플랫폼 베이스의 그 소프트웨어 쪽으로 많이 진출하기를 원하고 이 자동화 산업 쪽으로는 잘 안 들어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일을 해보면 어떤 경우가 많냐면 엔드 유저 단에서는 어떤 공장의 생산 설비를 돌리기 위해서 셧다운을 싶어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추석이라든가 설날 대목 앞에 엄청나게 많은 생산량이 필요할 경우에 그때 멈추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평일에 멈추고 싶어하지 않아요. 그러면 언제 일을 해야 되냐면 주말이나 그 연휴에 딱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럼 젊은 친구들, 요즘 엠지 세대들을 대표하는 많은 젊은 친구들이 이제는 그런 노동 환경에서 일하고 싶어 하지 않고, 그러한 환경을 경험한 친구들은 이 산업계에서 자꾸 빠져나가서 좀 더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산업계로 빠져나가는 거죠. 최근에 뉴스 기사에서도 보면은 어, 연고대, 공대 지원한 모든 학생들이 다 드랍을 하고 의대로 다 방향을 틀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면 우리나라 엔지니어의 어떤 그 수급 문제가 향후에 점점 더 가속화될 것으로 분명합니다. 그래서 작년 이 자리에서는 그런 얘기가 좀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로봇 시스템을 도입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사항들을 좀 얘기를 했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떤 것들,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우리가 로봇으로 해볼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저희가 뭘 말씀드릴 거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린 엔지니어 수급 문제라든가 어떤 쉽게 로봇을 활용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필요성이라든가 상황을 인식을 했는데 과연 어떻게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숙제로 남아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로봇을 선택해서 산업 현장에 적용하려면 기본적으로 사용 환경에 대한 것들이라든가 작업물의 종류라든가 생산량, 생산 방식 등은 우리가 해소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항상 고민을 해야 되고 항상 우리가 어떤 식으로 로봇을 활용한가를 생각할 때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잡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반면에 이런 복잡도가 높을수록 전문가 영역이죠. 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파이썬을 통해서 language들 익혀야 되고 로봇 메이커라든가 특정 메이커의 프로그램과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런 엔지니어를 계속적으로 수급하거나 혹은 스스로 배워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로봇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산업용 로봇 시장, 자동차 아, 산업이라든가 기타 로봇을 많이 산업, 사용하고 있는 시, 시장에서는 이 로봇을 사용하기 위한 실제 셋업 시간이라든가 혹은 이러한 그 기본적인 준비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문가 영역이죠. 그러한 상황에서 지난 그 수십 년 동안 로봇이 사용되다가 한 십 년 전부터 협동 로봇이라는 제품이 나오시면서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반으로 로봇의 출현이 나타났고, 이런 로봇의 출현이 전문가 영역에서 점, 점차 비전문가 영역으로 나오게 됐죠. 이러한 그 협동 로봇도 아직 메이커별로 뭐 두산이라든가 유니버셜이라든가 최근에 레인보우 혹은 기존의 산업용 로봇에서도 나오고 있는 에이비비, 쿠카, 야스카와 같은 회사에서도 나오는 협동 로봇일지라도 각자 로봇 회사의 어떤 프로그램과 기능을 익혀야지만 합니다. 그래서 복잡도가 좀 낮아지긴 했지만 어쨌든 그 엔지니어의 어떤 기술 개발이라든가 회사의 능력을 계속 키워나가야 되는 것은 불분명한 사실인 거죠. 이러한 그 협업 로봇 다음에 나온 것들이 협동 로봇하고 같이 쓸 수 있는 여러 부속 자재들, 부속 기구들, gripper라든가 feeder라든가 혹은 에이엠알 같은 것들을 좀 더 사용하기 쉽게 plug and plug 방식, 바로 끼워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진화가 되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최근에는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 저희 제품들이 이제 시장에 처음 선보였는데 로봇이 무엇이든 간에 상관없이 단일 플랫폼으로 쓰겠다라고 하는 소프트웨어적인 그런 플랫폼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를 필두로 아마 향후에 계속 이런 형태의 모습이 나타날 텐데 그런 내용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우리가 로봇 사용하는 게 정말 쉽냐? 그렇지 않습니다. 로봇이 과거보다는 쉬워진 건 분명해요. 과거보다 쉬워졌고 좀 더 쉽게 우리가 접할 수 있고 식당을 가서도 아니면 실제 현장에 가서도 우리가 어, 산업 현장이든 생활 현장이든 로봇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그렇지만 아직도 전문 엔지니어를 필요로 하고요. 그리고 각각의 구성 로봇, gripper, 리프트 등을 하-, 사용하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계속 써야 됩니까? 해야 되죠. 그리고 그런 그 특정 브랜드의 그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브로-, 브랜드의 프로그램을 계속 배워야 되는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 역량이라든가 혹은 자체적인 엔지니어가 수급이 안 됐을 경우에는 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가 없는 프로젝트를 포기해야 되는 경우도 오고요. 혹은 그렇게 잘 키운 엔지니어가 타사로 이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리소스를 잃어버렸을 경우에 다시 사람을 뽑아서 재교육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그 상황이 현재 많은 국내 중소기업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현실이 되겠죠. 그래서 로봇 자동화 혜택을 주저하게 만드는 장애물이 뭐냐면, 자동화 수요자 입장에서 보면, 즉 일반 유저 입장에서 보면 숙련된 노동자가 일단 부족을 하고요. 다품종 소량 생산에 따른 빈번한 생산 방식을 변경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작기계를 만, 어, 이용해가지고 부품을 깎아서 공급하는 회사라고 한다면 고객의 오더에 따라서 빈번하게 생산 방식을 조금씩 바꿔줘야 돼요. 깎는 모양이라든가 크기라든가 이런 걸 바꿔야 되기 때문에 계속 프로그램을 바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기술이라든가 유지비에 따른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자동화 공급자 입장에서 보면은 계속 같은 얘기지만 숙련된 엔지니어 고용 및 유지가 어렵고요. 큰 대기업도 엔지니어를 고용하고 유지하기 어려운데 중소기업과 아주 영세한 회사라고 하면 더 하겠죠. 그리고 다양한 고객 니즈에 따른 표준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항상 커스터마이징을 계속 해줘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고, 지속적인 신규 프로젝트 발굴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들은 각각이 가지고 있는 개별 문제인데, 두 회사가 두 영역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뭐냐면 자동화 엔지니어 확보가 어렵다라는 거고요. 비용 이상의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연봉이 높아서 좋은 엔지니어를 쓸 수 없다라는 문제도 있지만 서두에 말씀드린 작업 환경의 상황이 현재 그 밀레니엄 세대들 혹은 엠지 세대들이 원하는 작업 환경이 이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비용을 아무리 많이 줘도, salary를 아무리 많이 줘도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그 분위기가 많이 점쳐지고 있는 게 현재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그럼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고민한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아까 앞에 나온 그런 문제들을 통해서 계속 많은 시장에서 요구되는 거는 좀 쉽게, 좀 편하게, 간단하게 하는 것들을 좀 쓸 수 싶다라는 게 이제 유저들의 공통된 바람이고, 그래서 지난 그 지난 삼, 사 년 정도 저희가 그 한국에서 비즈니스 할 때도 많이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는 이제 gripping 솔루션을 기반으로 하는 회사인데, 이 gripper를 예전에는 customizing gripper라고 해서 다 만들어 쓰시거나 그 저렴한 금액을 위, 란 이유로 만들어 쓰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그러한 분위기가 지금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도 상관없으니까 좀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하지 않고 그냥 표준화된 제품을 이용해서 내가 로봇하고 연동을 하겠다. 이런 분위기가 점쳐지고 있고, 그런 이유 때문에 시장에서의 저희 매출도 계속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그 로봇 선택의 변화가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현재는 로봇을 어떤 로봇을 쓸 거냐를 또 먼저 생각을 하세요. 내가 야스카와를 쓰니까 야스카와에 익숙하니까 야스카와 쓰겠다. 혹은 내가 두산 로봇을 쓰니까 두산 로봇에 익숙해서 난 두산 로봇을 선택할 거고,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어플리케이션, machine tending이냐 palletizing이냐 혹은 뭐 패키징이냐에 따라서 어플리케이션을 찾아가시죠. 그리고 그 어플리케이션에 필요한 부속 설비들을 이제 또 구매를 하시거나 사용하시는 형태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로봇의 dependent가 생겨요. 로봇이 지원하는 어떤 형태가 되면 할 수가 있고, 로봇이 지원 안 하면 안 되는 형태가 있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육축 로봇만 놓고 봐도 사실 거의 모든 메이커의 육축 로봇은 대동소이한 기능을 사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얼마나 있느냐를 찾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물론 대기업에서는 글로벌 레퍼런스라든가 혹은 뭐 국내 시장에 어디 설치를 했느냐에 대한 그런 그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선정을 하기도 하지만, 중소기업에서는 무조건 금액 싼 거, 단 중국제 제외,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하는 게 현실인 거죠. 그런데 이러한 형태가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어플리케이션 위주로 바뀝니다. 그래서 로봇도 하나의 구성품처럼 들어오는 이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려면 기본적으로 로봇 쪽에 가지고 있는, 브랜드 가지고 있는 어떤 프로그래밍에 종속되는 게 아니라 표준 프로그램을 내가 어떤 걸 쓰고 그 표준 프로그램에서 구동할 수 있는 어떤 로봇이 내가 쓰고 싶다라고 하는 형태로 시장 환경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하나 보실 건데요. 한 가지 집중적으로 봐주셨으면 하는 동영상이 뭐냐면, 내용이 뭐냐면 pick and place를 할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박스가 들어갈 때 약, 이, 이 로봇이 약간 옆으로 틸팅을 합니다. 기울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잘, 잘 한번 보십시오. 네. 저렇게 틸팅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박스를 하나 넣고 그 다음 박스 넣을 때 간섭이 생겨서 이걸 잘 못 넣을까 봐 얘가 약간 비틀면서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비틀면서 들어가는 것들을 예전에 우리가 이제 엔지니어 측면에서 보면은 로봇을 어, 이용을 해서 저런 생각을 하셔서 넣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waypoint라고 합니다. 로봇이 지도, 지정을 해서 동작할 수 있는 그 방향을 일일이 다 티칭이라고 하는 위치값을 다 정의를 해서 로봇이 집어서 넣을 때 항상 그 동작을 구현했습니다. 사람이 직접. 근데 지금은 저희 디플로이 같은 경우는 어떤 형태로 진행을 하냐? 머신러닝, 에이아이 기술이 집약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최적 경로를 스스로 찾아가게끔 하고 있어요. 네, 그 내용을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시점에 이런 내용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난 몇 년간 무엇을 했냐면 그 협업 로봇의 gripper라든가 그와 관련된 제품들을 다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즉 하드웨어적으로 먼저 구축을 해놨다는 얘기죠. 그리고선 모니터링 소프트웨어라든가 이러한 내용들을 저희가 구축을 해놨고, 이제 저희가 에이아이 기반 혹은 머신러닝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이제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디플로이라는 형태는 어떤 형태냐면 실제로 로봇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요. 여기에 있다고 하면 이 클라우드 베이스로 데이터, 이 설정 값들을 받아서 얘가 로봇이 이동하는 최적 경로를 계산을 해줍니다. 계산을 해주고 그 계산된 값을 다시 보내줘서 로봇이 움직입니다. 그러면 real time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냐? 그게 아니고 로봇을 저희가 기존에는 waypoint를 다 찍어서 동작하는 반경을 다 정의한 다음에 그냥 돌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설정값 같은 것들을 올려주면 얘가 이 로봇이 장애물을 피해서 어떻게 가면 된다라고 하는 그 값을 줍니다. 그리고 로봇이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특징 중에 하나는 엔지니어가 프로그래밍을 할 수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워크물, 내가 작업물의 크기, 그다음에 모양 이런 것들만 집어넣고요. 이 그리고 로봇이 움직이게 되는 행동 반경 안에 장애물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 그리고 내가 이거를 잡아서 어떻게 집어넣고 뺄 거냐, 뭐 이런 것들만 집어넣고 나면은 로봇이 어떻게 피해서 관절이 틀어서 가야 되냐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deploy의 작동 방법을 조금 설명을 잠깐 드리면 이게 소프트웨어의 저, 처음에 메인 패널입니다. 여기에 보면 우리가 뭐 코딩을 한다거나 파이썬을 배워서 뭔가 프로그래밍 하는 language가 없고 우리가 핸드폰에 앱을 우리가 다운받아서 그냥 클릭하고 데이터 값 넣고 뭐 찾듯이 그냥 그런 식으로 클릭 클릭합니다. 온라인으로 로봇이 연결되면 로봇에 대한 설정값만 딱 넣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통신값만 넣어주면 되고, 여기서 내가 그냥 이런 아이피다 아니면 뭐, 어, fieldbus 중에 어떤 거다, 아니면 내가 그냥 시리얼 통신한다, 뭐 이런 식의 통신만 방식만 어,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똑같이 조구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서 gripper라든가 로봇이 움직이는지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탕으로 내가 어플리케이션을 어떤 걸 선택할 것이냐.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씨엔씨를 했거든요. 씨엔씨, 그러니까 machine tending이라고 하는데 공작기계나 선반에 작업물을 넣어서 깎은 다음에 다시 이제 받는 이런 형태인데, 그러한 어플리케이션 선택을 하시고 거기에 내가 센서를 쓸 거냐 안 쓸 거냐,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뭐 밀링 머신이든 선반이든 문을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작업물을 집어넣고 빼고 넣을 때 어떻게 넣을 거고 이런 것들을 그냥 다 클릭 클릭 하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엔지니어들이 프로그램을 짜서 이만큼 가고 거기서 waypoint 찍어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틀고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프로그래밍을 해야 됐습니다. 네. 근데 그러한 형태가 이제는 이렇게 그 유아이가 visualization 형태로 그냥 나와 있고, 여기서 선택을 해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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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작업을 수행하게끔 구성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로봇 주변에 장애물이 어떻게 있다라는 것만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로봇으로부터 몇 센치 혹은 뭐 몇 미터 안에 어떤 장애물이 있으니까 그 장애물을 그냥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블럭 다이어그램 형태로 집어넣으면 이 이후에 gripper를 어떻게 설정할 건지, 넣을 때, 그 다음에 머신으로 올리고 머신에서 빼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 빼내고 이러한 것들을 다 클릭 클릭 형태로 하고 나면 이런 내용들입니다. 다 이미지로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그냥 클릭해서 원하는 형태로 데이터만 집어넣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작업이 끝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정값을 다 넣고 나면은 그 데이터를 자, 이 클라우드 베이스로 올려서 자동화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경로 최적화 자동 계산을 하고요. waypoint를 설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복잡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가 다운받아지면 그 시간이 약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안에 이제 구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로봇이 작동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그래서 아까 초반에 보셨던 이 로봇을 어떤 로봇을 쓸 건지를 선택을 하시고만 나면 이 유아이는 로봇에 상관없이 다 동일한 유아이를 갖기 때문에 이런 유아이 형태에 이제 익숙해지면 요거 하나만 가지고 원하는 로봇 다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형태가 지금 어느 시, 어느 정도 가고 있냐면 이제 그 마이스터고라든가 각종 그 고등학교 쪽에 이런 내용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품이 아, 판매가 돼서 교육 커-, 커리큘럼 과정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 고등학생들이 대학을 거쳐서 사회에 나올 때쯤이면 그게 앞으로 한 사, 오 년 혹은 육, 칠 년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의 프로그램이 보편화되고 그런 걸 원하는 세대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럼 유저 입장에서도 쉽게 더 쓰기가 편하겠죠. language를 배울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러한 형태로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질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라우드 베이스로 올라가면 실시간으로 항상 연결되어 있어야 되느냐, 첫 번째가 그거고, 이렇게 클라우드 베이스에 올릴 수 있는 인터넷망이 구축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떡할 거냐가 두 번째인데, 첫 번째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이 로봇이 동작하기 위한 그 동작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 클라우드 베이스에 데이터를 올리는 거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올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한번 계산해서 잘 작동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여기 올릴 필요가 없어요. 하드웨어 안에서 그냥 계속 돌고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피엘씨 형태로 그냥 다 인식을 해서 로봇이 계속 돌고 있고, 만약에 내가 작업물이 바뀐다거나 로봇을 이동을 해가지고 다시 그 경로를 계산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다시 한번 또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계산을 통해서 최적 경로를 찾은 다음부터는 그냥 영원히 변경이 없다. 그럼 영원히 그냥 쓰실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온라인을 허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는 뭐 해킹이라든가 기타 여러 이유로 망을 오픈하지 않죠. 네, 망을 오픈하지 않고 또, 어, 중견기업이라고 하더라도 그 자체 망을 쓰기를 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사실 아까 보신 것처럼, 예, 보신 것처럼 그 계속적으로 동작을 하게끔 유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연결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저희가 하드웨어적으로는 어떤 형태를 갖냐면 이 오알컴이라고 하는 그 통신 모듈을 지원합니다. 얘는 우리가 파이브지라든가 뭐 엘티이 같이 유심칩을 꼽아서 그냥 전화 우리가 하듯이 그런 식으로 그냥 인터넷을 연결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개별 통신을 지원하지 않는 그런 고객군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어, 우리가 커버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부분도 허용하지 않을 수 있죠. 뭐 삼성이라든가 대기업 같은 경우는. 네, 그런 경우는 저희도 어떻게 서비스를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제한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저희가 그러면 왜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자꾸 드리냐면, 어, 이 솔루션이 제가 처음에 저희 제목기도 알겠지만 협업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대규모 대용량의 공장 쪽에서는 여러 개의 로봇과, 그러니까 수십 대 로봇과 그 다음에 인라인 방식으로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진화가 필요한 건 사실이고요. 다만 저희가 지금 포커싱 하는 거는 협업 어플리케이션 쓰고자 하는 고객들, 뭐 사업장이 백 명 미만인데 로봇을 한 라인당 두세 대밖에 안 쓰고 거기서 좀 더 빠르게 변화에 좀 순응하고자 하는 그런 고객들 대상으로 먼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 디플로이라고 하는 어, 플랫폼 자체가 계속 진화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현재로서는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이 palletizing, packaging, 그 다음에 그 pick and place, machine tending이 좀 가능하고요. 디플로이 일 점 영입니다. 현재 지원하는 로봇이 에이비비, 그 다음에 두산, 아, 덴소, 그 다음에 두산, 파눅, 옴론, 유니버셜 로봇, 테크맨 이렇게 지원하고 있어요. 현재는. 이게 저희가 어떤 식으로 로드맵이 되어 있냐면 큐 투, 유, 저희가 이제 이번 달, 이번 연도 유월부터는 아, 요 앞에는 아까 지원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야스카와, 가와사키, 쿠카, 카소, 엘리트, 자카 요 두 로봇은 중국 로봇입니다. 지원을 하고요. 어플리케이션 따지면 그 press brake, stamping, 그다음에 아까 여기 봤던 packaging의 depackaging, 그러니까 넣는 거 말고 빼내는 거, 그다음에 palletizing은 쌓는 거 말고 쌓여져 있는 거 빼내는 이런 그 depalletizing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올해 연말에는 sanding과 screw driving, assembly 쪽 어플리케이션 지원이 되면서 로봇도 이렇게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디플로이 이 점 영까지 가게 되고 디플로이 삼 점 영까지 가게 되면 어떤 게 반영이 되냐면 이 세이프티 컨셉이 반영이 돼요. 소프트웨어적으로. 지금은 협동 로봇을 사용할 때 세이프티를 펜스를 치거나 아니면 안 치더라도 뭔가 인증을 받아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세이프티 패키지를 가미된 소프트웨어를 써서 운영을 하면 어, 로봇 쪽에 어, 세이프티에 대한 부분들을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접목되는 게 있고요. 최근에 국내 벤처기업 쪽에서도 어, 펜스 없이 세이프티를 구성해서 로봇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인증을 받을 수 있는 회사들이 나와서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업 어플리케이션이 이제는 펜스 없이도 갈 수 있는 그런 안전한 그 어플리케이션 구조로 변화가 있는데 이런 디플로이 삼 점 영이 이런 형태로 계속 진화를 해서 향후에는 로봇의 브랜드 혹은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공부가 없이 예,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아까 이러한 그 문제들, 공통된 문제들을 해결하는 형태로 갑니다. 그래서 로봇 브랜드에 따른 개별 프로그램 언어를 배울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로봇 브랜드에 따른 개별 어플리케이션을 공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야스카와도 palletizing 솔루션이 있고요. 에이비비도 palletizing 솔루션이 있습니다. 심지어 유니버셜 로봇이라든가 두산도 다 있어요. 각 로봇 회사마다 어플리케이션 따른 그게 다 있는데 그 개별 로봇 브랜드의 어플리케이션을 공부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공부할 필요가 없고 내가 어플리케이션 하고 싶으면 내가 원하는 로봇을 어떤 걸 할 거냐 선택하면 똑같이 할 수 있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저가 생각하지 못한 체크 포인트 설정할 수 있게 도와주고 비전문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아까 로봇이 들어가면서 틸팅을 한다고 했는데 유저들이 처음 사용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간과하실 수가 있어요. 아, 걸려서 이게 안 들어갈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해봐야지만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미리미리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비전문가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로봇 움직임의 궤적 및 경로를 일일이 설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Waypoint 찍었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직관적이고 그 다음에 이해 가능한 쓰리디 관점의 설정으로 우리가 어, 쉽게 클릭을 하고 여기에 내가 데이터를 어떻게 넣는다라는 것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로봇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지고 났을 때 저희가 실제로 필드 테스트를 했을 때 얼만큼의 시간 절약이 됐냐면, 어, palletizing인 경우, 그러니까 적재된, 어, 그러니까 컨베이어 타고 나온 물건을 박스를 계속 적재해서 그 지게차로 떠가는 그 공정을 해봤더니 구십 퍼센트의 time saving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구십 퍼센트라는 거는 생산성이 향상이 됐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palletizing을 로봇으로 구축하고 싶은데 처음에 매뉴얼로 사람이 하던 일로 일, 일이었다가 로봇으로 바꾸기까지 우리가 그 시간을 써야 되거든요. 뭐 이 개월이든 삼 개월이든 프로젝트 시간을 써야 되는데 공장 입장에서는 그 삼 개월이라는 시간을 비워둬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그 삼 개월 중에 구십 퍼센트가 시간이 단축됐다는 거죠. 셋업하는 시간이. 그런 의미고, 그 다음에 씨엔씨 머신 쪽은 팔십삼 퍼센트의 시간이 절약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제 그 로봇을 활용한 그런 그 접근성이 좀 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러한 그 로봇 자동화 혜택을 이제는 좀 더 우리 유저나 그 자동화 공급자나 자동화 수요자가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쉽게 가야지만 현장에서 좀 더 로봇을 많이 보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실제로도 로봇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최근에도 로봇이 점점 가속화됩니다. 뭐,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집에서 치킨을 배달해 드시긴 하지만 치킨을 만드는 걸 이제 보시진 않잖아요. 옛날처럼 치킨을 배달을 받지 내가 집, 어, 치킨집에 가서 치킨을 가져오진 않습니다. 근데 최근 트렌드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는 치킨을 튀기는 거를 다 로봇이 하는 형태로 가가고 있어요, 방향이. 대표적으로 바른치킨 같은 경우도 예, 뭐 위례점이라든가 이런 쪽에 가시면 로봇이 치킨 튀기는 걸 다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교촌치킨 같은 경우도 뭐 경인지사 쪽에서 그 로봇으로 이제 치킨을 튀기는 이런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에서는 내 주변에 없으니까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약간의 그 뒤로만 넘어가 보셔도, 그러니까 내가 보지 못한 영역을 한 블럭만 넘어가셔도 이 산업계 쪽에서 로봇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 그러한 로봇을 좀 잘 사용하거나 빨리 사용하고 싶은 그런 니즈는 계속 있는데 기본적인 엔지니어 문제 그리고 그에 따른 비용 문제가 계속적으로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예, 로봇을 그 전파 속도가 많이 느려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제가 <clears throat> 설명드릴 내용은 대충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런 현실을 좀 반영한 이런 소프트웨어가 나오고 이제 에이아이 기반의 머신러닝 형태로 이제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아, 지금 저게 과연 무슨 소린가 싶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오 년에서 칠, 팔 년 지나면 너무나 보편적인 얘기가 그땐 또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아, 이 시점부터 이러한 형태로 어, 산업계에서도 에이아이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구나. 뭐 에이아이 비전이라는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그런 내용들을 좀 많이 이해하시고 향후에 그런 관점에서 산업계를 좀 바라보셨으면 예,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